참 예수님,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연중 제십육 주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께서는 마므레의 참나무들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아브라함은 한창 더운 대낮에 천막 어귀에 앉아 있었다. 그가 눈을 들어보니 자기 앞에 세 사람이 서 있었다. 그는 그들을 보자 천막 어귀에서 달려나가 그들을 맞으면서 땅에 엎드려 말하였다. 나리, 제가 나리 눈에 든다면 부디 이 종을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시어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십시오. 제가 빵도 조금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이 종의 곁을 지나게 되셨으니 원기를 돋우신 다음에 길을 떠나십시오. 그들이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아브라함은 급히 천막으로 들어가 사라에게 말하였다. 빨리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 반죽하여 빵을 구우시오. 그러고서 아브라함이 솟대가 있는 대로 달려가 살이 부드럽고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다가 하인에게 주니 그가 그것을 서둘러 잡아 요리하였다. 아브라함은 엉긴 젖과 우유와 요리한 송아지 고기를 가져다 그들 앞에 차려놓았다. 그들이 먹는 동안 그는 나무 아래에 서서 그들을 시중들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대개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고 물으니 그가 천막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내년 이때가 내년 이때 내가 반드시 너에게 돌아올 터인데 그때에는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이 독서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겪으며 기뻐합니다.
그리스도의 환난에서 모자란 부분을 내가 이렇게 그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당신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완수하라고 나에게 주신 직무에 따라 나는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과거의 모든 시대와 세대에 감추어져 있던 신비입니다. 그런데 그 신비가 이제는 하느님의 성도들에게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른 민족들 가운데 나타난 이 신비가 얼마나 풍성하고 영광스러운지 성도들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신비는 여러분 가운데에 계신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는 영광의 희망이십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사람으로 굳건히 서 있게 하려고 우리는 지혜를 다하여 모든 사람을 타이르고 모든 사람을 가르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들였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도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셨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우리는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에 익숙하기에 마르타와 마리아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왜 마르타가 꾸중을 들을까 생각합니다. 마르타는 열심히 일하는데 마리아는 앉아서 놀기만 하는 듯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야기 흐름을 통하여 등장인물 중 누가 옳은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마르타가 너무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한다고 하시며 마리아가 좋은 몫을 택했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 말씀을 바탕으로 오늘 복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마르타의 문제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성경에서 주님을 맞아들여 그분께 가까이 다가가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을 집에 모신 인물은 마리아가 아니라 마르타입니다. 그런데 마르타는 주님을 초대해 놓고서 그분께 가까이 다가가 그분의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지 않고 온갖 시중두는 일에 분주합니다. 분주하다는 표현은 마르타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암시해 줍니다. 이에 반하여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성경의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일 독서의 아브라함도 마르타처럼 주님을 맞아들인 뒤 주님과 그분 천사들의 시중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르타와 달리 아브라함은 주님 곁에 머물며 시중을 듭니다. 그리고 그분 말씀에 귀 기울이며 공손히 답합니다. 제일 독서에서 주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인물은 천막 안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던 사라였습니다. 성경의 관심에서 벗어나 개인적 관점에서 말씀만 듣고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마리아가 정말 잘한 것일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 의문으로 복음의 초점을 흐려놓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개미 마르타와 베짱이 마리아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과 가까이 자리에 머물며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어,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제 공동체 안에, 제 본당에서 활동하고 있는 공제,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을 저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음, 우리는 보통 사람의 시각으로 보면 마르타가 마르타처럼 분주하게 성당에서 봉사도 잘하고 활동도 잘하고 뭐든 뭐든 빠릇빠릇하게 일을 잘 처리하는, 어? 열심히 나서서 하는 사람이 어, 맞다고 생각할 때가, 어, 정말 어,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오늘 복음에서처럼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어, 바로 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무리 열심히 무언가를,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주님의 뜻을 진정 깨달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다면 열심히 하는 육체적인 그런 노동은, 그런 봉사는 어, 정말 뭔가 빠진 듯한 방향이 잘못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위에서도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빠릇빠릇 어, 뚝딱 잘 하는 사-, 분이 계세요. 하지만 그런 분들은 또, 어, 이렇게 많이 하느님의 뜻에 하느님의 사랑이 이런 게 결여된 모습도 많이 보이거든요. 바로 정말, 어, 각 성당마다 마르타 같은 <laughs> 분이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늘 저와 함께 아침 저녁으로, 어, 하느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듣고 묵상하는 여러분은 정말 훌륭한 마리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안에서, 어, 늘 주님의 뜻 중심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안에 항상, 어, 우선으로 세워놓고 그 다음에 봉사도 하고 여러 활동을 하였으면 좋겠어요. 어, 주가 뭔지, 우리의 방향이 어디로 갈, 갈지를 정확하게 세워놓으시고 항상, 어, 밝은 주님의 뜻을 향해 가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오늘 하루도, 어, 바쁘고 어떻게 그냥 세상사의 봉사활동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들어가며 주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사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이니까 미사 꼭 참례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